저희 온애어는 직장인들이 모여서 취미생활을 공유하면서 손재주 있으신 선생님들이 모여서 캔들이랑 비누로 우선 저희가 시작을 했고요. 지금 이제 베이킹이랑 쌀 베이킹까지 확대된 그런 동아리입니다. 사실 한문에서 시작된 이름이에요. 따뜻한 온 사랑의 이야기요. 따뜻한 사랑의 이야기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. 각기 다른 분야에서 활동하셨던 선생님들끼리 모여서 자기가 하고 싶은 수공예도 같이 하고 약간 그런 식으로 발전하게 된 동아리입니다. 2018년도에 종로랑 페스티벌 전시랑 플리마켓 같은 것도 참여를 했었고 2019년도에도 전시를 참여를 했었는데 넓은 마로니에 공원에서도 쉽게 전시나 마켓을 할 수가 없잖아요. 종로랑을 통해서 전시 활동도 해보고 수공예 제품도 판매도 해보고 되게 좋은 경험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 기회가 돼서 플리마켓을 그렇게 쉽게도 참여를 해보고 회원들끼리 모여서 자기가 만든 물품을 가지고 나와서 이제 시민들이랑 만나면서 판매를 했던 거 뜻깊은 행사로 남을 거예요. 올해도 되게 기대를 <laughs> 많이 했지만 코로나 때문에 아쉽게도 안 됐지만 이제 내년을 또 기약하면서 저희가 열심히 활동을 할 예정입니다. 다방면으로 손재주 있는 선생님들이 되게 많으세요. 서로가 갖고 있는 특장점이 다르다 보니까 한 동아리에서 되게 여러 가지 장르의 체험을 많이 할 수 있도록 편성이 되어 있어요. 되게 다양하고 트렌드에 더 가까운 그런 활동을 더 많이 하고 있다는 게 나름 특장점인 것 같습니다. 각자 생활하던 분야에서 특장점을 살려서 다른 사람한테 이제 전파하는 그런 것 자체를 다 하나의 문화로 보고 자리 잡아 나가는 과정이 약간 생활문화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평범한 삶을 살거나 직장인 삶을 살던 분들이 그래도 누구나 한 번쯤은 나만의 작품, 내가 만드는 무언가를 갖고 싶어 하시는 욕망들을 갖고 계시거든요. 저희 온애어 동아리를 통해서 좀 더 쉽게 참여를 직접 해서 그런 것을 이제 좀 충족시켜 줄 수 있도록 저희 온에어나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다른 종로랑 선생님들을 뵙기도 힘들었고 그게 제일 아쉬운 점이긴 한데 올해는 이렇게 온라인으로 찾아뵙지만 다른 동아리 선생님들이랑 협업을 해서 더 다양한 생활문화를 해보고 싶습니다.
생활문화 동아리라는 것에 다가갈 수 있도록 하는 게 실은 <laughs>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잠시만요. 잠시만. 가깝게 다가갈 수 있도록 하게 <laughs> 죄송해요. 어떻게 볼까요?
2초 정도 여기 액션.
다음 소개할 종로랑 동아리는 마중물입니다. 어떡할까요?
마중물입니다.
마중물입니다. 이렇게 할까요?
네, 이렇게 액션.
뭐 할까 하다가 다음 소개할 동아리는 마중물입니다. 나와주세요.